조두레박 신부의 영적 일기, 거룩함의 영적인 권한으로. 아낌없이 주는 나무로 유명한 셜 실버스타인이라는 시인이 쓴 함이라는 작품이 있습니다. 우리가 만나 안녕하면 인사함 이요. 기분이 어떠냐고 물으면 고려함 이요. 우리가 잠시 머물며 이야기를 주고받으면 대화함 이요. 우리가 서로 이해하면 통함 이요. 우리가 따지고 외치고 삿대질하면 말다툼 이요. 나중에 풀어져서 서로 미안하다고 하면 화해함 이요. 우리가 서로 도우면 협조함인데 이 모든 함이 다 보태져서 훌륭함을 이룬다. 어찌 보면 예수님께서는 저희 삶의 자리에서 오늘, 지금, 여기에서 하느님에 대한 충실한 순명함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복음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뜰을 거닐고 계실 때 수석 사제들과 율법학자들과 원로들이 와서 묻습니다. 당신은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오? 또 누가 당신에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는 권한을 주었소? 당시 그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하신 일 가운데 하나에서 10가지 매우 못마땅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묻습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에서 온 것이냐 아니면 사람에게서 온 것이냐? 저희끼리 의논합니다. 하늘에서 왔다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않느냐 하고 말할 터이니 사람에게서 왔다 할까? 그러나 군중이 모두 요한을 참 예언자로 여기고 있었기 때문에 군중이 두려워 예수님께 모르겠소 하고 대답하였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르셨습니다. 나도 무슨 권한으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말하지 않겠다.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권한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구원받을 수도 있고 멸망받을 수도 있다 라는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일의 권한이 하느님에게서 왔다라는 사람은 구원받지만 사람에게서 왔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멸망에 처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그 권한이 하느님에게서 온 것임을 깨달았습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어 올린 것처럼 사람의 아들도 들어 올려져야 한다. 믿는 사람은 누구나 사람의 아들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하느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신 나머지 외아들을 내주시어 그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멸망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다. 니고데모는 그 순간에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서 하느님의 자녀로 새로 태어남으로 거룩함을 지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말씀을 듣는 이들에게 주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축복인 영적인 권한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고우님들, 한 자매님이 초음파 검사를 받기 위해서 병원에 갔습니다. 검사를 하던 의사가 당황하기 시작했답니다. 왜냐하면 검사 결과 뱃속의 아이가 이미 죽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날 자매님은 죽은 아이를 드러내는 수술을 받아야 했습니다. 퇴원 후 일주일이 되었고 자매님의 몸은 점차 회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자매님은 마음이 우울해서 교회에 가고 싶지 않았지만 정신을 차리고 일어나 교회에 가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내가 있어야 할 곳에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날 부른 모든 성가가 나를 위한 감사의 노래였고 말씀은 나를 위한 위로의 말씀이었고 그날 성찬의 전례는 나를 위해 준비된 거룩한 만찬인 것만 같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믿는 이들이 얻을 수 있는 거룩함의 영적인 권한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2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이제 고우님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성체로 주어진 영적인 권한을 믿고 기도하면 몸과 마음이 치유되는 구원, 어렵고 힘들게 살면서도 기뻐할 수 있는 구원, 그리고 어떠한 문제도 해결되는 구원을 얻을 것입니다. 아멘. 조두레박 사제도 예수님의 말씀과 성체로 이루어진 거룩함의 권한으로 몸과 마음이 아픈 고우님들과 아픈 이들을 돌보는 고우님들, 그리고 고우님들의 자녀에게 주님의 치유와 회복의 은총이 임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영적 일기를 마무리하면서 최고의 선, 최고의 사랑, 최고의 구원이신 우리 주 예수님을 온 몸과 마음으로 공경하고 사랑하면서 고우님들은 예수님의 말씀과 성체로 이루어진 거룩함의 영적인 권한으로 치유와 회복의 은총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강복합니다. 아멘.